음, 이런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막 본인이 호위하면서 모셔가는 사람을 만났어요. 어떤 분은 같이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사진도 찍고 예의도 표하고 누군지 궁금합니다. 잠시 생각해 봤는데 바라나시에서 이제 뭄바이 경제도시로 온 걸 보면은 힌두교를 일단 믿고 있는 종교 지도자나 어떤 경제적인 경제 정치 쪽에 뭔가 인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화장실에서 속을 비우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어, 가, 갈아타는 곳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음, 나가는 곳 좌측으로 꺾어야 되고요. 어, 바로 이제 공항 안쪽으로 연결되는 곳입니다. 멋진 뭔가 디자인이 벽에 걸려 있는데 멀리서 봐야 되겠네요. 뭄바이 공항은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네, 뭄바이 공항이 점점입니다. 이로 나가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국내선으로 환승하는 곳으로 이제 이동 중입니다. 분명히 들어올 때 이렇게 시큐리티 체크를 했는데 왜 환승할 때도 또 하는지 좀 이해가 안 갑니다. 뭐 다른 데서 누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이렇게 줄 서 있는 영상, 영, 영, 줄 서 있는 걸 보면은 아까 이제 누구는 이렇게 모셔가고 누구는 줄 서서 기다리고 이런 게 참 그 한 사람의 삶이 그 사회에서 어떻게 이제 표현되고 있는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믿고 모셔가는 사람, 일단 확인이 필요하죠. 이렇게 요직에 어떤 있는 사람은 그런 대우를 받죠. 그만큼 또 지역사회의 봉사와 인정을 받아야 되고 봉사라고 인정을 받아야 되죠. 한번 참 생각이 듭니다. 어, 환승할 때는 domestic passenger로 이제 승, 승, 티켓에 도장 찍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제 뭄바이 공항 예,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뭄바이는 지금 네 시 반입니다.